레트로 감성과 파워풀한 사운드의 완벽한 조합. 음악을 듣고 싶은데 디자인이 밋밋하거나 배터리가 불편하셨나요? Divoom 미니투 블루투스 스피커는 레트로 픽셀 디스플레이로 시각적인 즐거움을 드려요. 5000mAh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오랫동안 음악 감상이 가능하며 정교한 사운드로 만족스러운 음향 경험을 선사합니다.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중시하는 분들께 딱 맞는 제품이에요. Divoom 미니2로 레트로와 음향의 하모니를 느껴보세요. 개성을 표현하기에 딱 좋은 레트로 감성의 시작이 여기에 있습니다. 평범한 인테리어와 일반적인 알람 시계가 지겹다면 변화를 맞이해보세요. Divoom Ditoo-Pro는 DIY LED 디스플레이와 블루투스 스피커 기능으로 일상의 다채로움을 더합니다. 개성을 손쉽게 표현할 수 있으며 레트로 스타일의 디자인은 공간에 유니크한 매력을 부여합니다. 알람시계 기능과 고음질 스피커로 더욱 유용하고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제 Divoom Ditoo-Pro로 당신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파워와 휴대성의 완벽한 조화. 일반적인 스피커는 휴대성이 부족하거나 출력이 약해서 큰 소리를 즐기기 힘들죠. 또 짧은 재생시간 때문에 자주 충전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잖아요. Edifier MP330 블루투스 스피커는 40W RMS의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휴대성이 정말 뛰어나요. 1130g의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아주 쉽고 19시간 동안 음악 감상이 가능해요. 블루투스 V6.0을 통한 안정적 연결에 USB CTF 카드 입력까지 지원해서 다양한 기기와 호환돼요. 동시 연결 기능으로 두 개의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 Edifier MP330과 함께 새롭게 음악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